안녕하세요. 7월 25일 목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느덧 역대상 묵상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간 열림교회로 출퇴근하고 이사하고 정리하면서 피곤한 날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말들아 준비하다가 실수가 잦았는데요. 그래도 하루 한 장씩 묵상하는 일 덕분에 새벽부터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오늘 역대상 묵상 마치고 나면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재건을 희망하는 마음으로 쓴 역대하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말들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 담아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역대상 마지막 29장을 묵상합니다. 다윗은 온 회중 앞에서 성전 건축에 필요한 준비 과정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 드립니다. 본문 1절에 보면 다윗은 온 회중을 불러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께 택하신 바 되었지만 아직 어리고 미숙해서 성전 짓는 공사는 그에게 크다고 합니다. 완전하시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의 집을 짓기엔 부족하다는 비교급인 것이죠. 이후 다윗은 2절부터 성전을 짓기 위하여 힘을 모아 금, 은, 놋, 철, 나무, 마노, 검은 보석, 채석, 다른 보석과 옥돌 등을 비롯한 모든 재료들을 드렸는데, 그러고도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해서 자신이 가진 금과 은을 성전을 위하여서 바쳤다고 해요. 이렇게 수많은 금과 은을 드렸지만 부족하다고 느끼는 마음, 최선을 다해 헌신하고도 부족해 눈물로 나아가는 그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큰 마음입니다. 이제 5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냐고 다윗이 물어요. 그러자 모든 가문과 지파의 지도자, 천부장과 백부장, 왕의 사무관들이 자신이 가진 금과 놋, 철, 보석을 즐거이 드리고 9절에 보면 백성들도 자원해서 드림으로 다윗 왕이 심히 기뻐하였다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원해서 기쁨으로 드리는 것을 큰 마음으로 보십니다. 마지못해 억지로 하거나 인색하게 드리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시죠. 그렇게 자원해서 기쁨으로 드리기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11절에 나오는 다 주께 속하였으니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12절 다 주의 손에 있나이다. 그리고 14절 중반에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라는 그런 인식이에요.
그리고 16절에 성전 건축을 위하여 드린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입니다. 이 고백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그 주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기에 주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이 고백 위에 17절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자원하는 것을 보니 심히 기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이러한 마음, 정직한 마음을 주셔야 기뻐하며 자원함으로 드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온 회중들이 하나님께 감사의 헌물을 드린 이후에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로 나아가죠. 20절 여호와를 송축하고 21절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데 숫송아지 1000마리, 숫양 1000마리, 어린 양 1000마리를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풍성한 제물과 함께 백성들 모두 여호와 앞에서 먹고 마시며 감사의 화목제를 드렸죠. 이건 모두가 참여하고 기뻐하는 잔치였고 주님을 향한 감격, 감사로 인해 모두 회복되고 살아나게 되는 예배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의해서 왕위를 계승했어요. 솔로몬이 왕위를 잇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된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택하시고 그에게 권위를 주신 것을 알고 그에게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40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28절에 보면 나이가 많아 늙었다가 그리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전쟁을 하거나 반역이 일어나서 죽임당하지 않고 늙어서 죽게 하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였습니다. 돌아보면 다윗은 일평생 죽음의 위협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갔습니다. 이처럼 다윗 왕조의 영광에 맞추어서 역대기를 기록한 저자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신앙적 모델로서 고난 중에도 얼마나 부하고 존귀했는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했어요. 이러한 다윗의 믿음 덕분에 그의 자식인 솔로몬도 복을 받았다는 것이죠. 이런 다윗의 행적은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졌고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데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사는 모든 행적이 언젠가 나의 자녀 그리고 이웃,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기록되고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나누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강함을 드러내거나 과장하지는 않으시나요? 지금 내가 자원해서 기쁨으로 하고 있는 주님의 일은 무엇인가요? 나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감사함으로 드리고 있으신가요? 내가 드리는 예배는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있는 예배인가요? 아니면 매너리즘에 빠진 의무감으로 가득한 예배인가요? 마지막으로 오늘 나의 행적이 내 자녀와 이웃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게 되실 것 같나요? 제가 역대상을 묵상하면서 들었던 한결같은 생각이 다윗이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한결같이 겸손하게 무릎으로 나아갔죠. 예배를 드릴 때에도 이웃과 함께하는 그 화목제를 빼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사람 모두에게 귀한 자라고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었죠. 그렇게 자원하여 헌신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섬기며 나이가 많아서 늙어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언제 부르실지 모르기에 우리 모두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자녀, 우리 민족을 지켜주시길 바라오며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원하여 기쁨으로 하지 않고 상황과 환경에 따라 인색함과 의무감으로 해왔음을 회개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제가 드린 것이 제 것인 줄 알았는데 실상은 주님께 받은 것을 돌려드리는 것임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제게 주신 것들에 정직하고 정성된 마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사용하게 하옵소서. 주님만을 예배하고 이웃들을 섬기며 항상 믿음의 공동체에 속하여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 나의 모습 하나하나를 언젠가 하나님과 후손들이 평가한다는 것을 늘 유념하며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역대상 묵상을 무사히 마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역대하 묵상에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